지금 그 사람 아이가 두 개씩 올라가잖아, 저쪽에.
네. 해보자송캠핑. 오늘도 또 FR8 엘리베이터 간선 25스키아 4C 이거 두 명이서 지금 풀링하러 갑니다. 총 4명이서 하거든요. 지금 타이 치고 오는 사람 있고, 우리 지금 몇 메다고? 108m 다구리 치는데 아이고 못 들겠네요. 너무 무거워서. 자, 해보자송캠핑 엘리베이터 간선 다구리. <laughs> 형님 왜? <laughs> 시작! 아직 한창 더 가야 합니다. 한 40m 더 패야 합니다. 자, 지금 막 요거 FR8 25 4C 요거 했다고요. 지금 25층까지. 요번에는 이거 27층까지 있는 거, 요거 107m 여유장 1m 더 좋습니다. 요는 98m 여유장 1m 더 줘가 99m. 아이고, 막 어렸을 때 산수 공부 좀 했어야 하는데 이게 막 지금 더하기가 잘 안되네요. <laughs> 637 더하기 99는 <laughs> 미치겠다. 형님 19입니까? <laughs> 자, 또 우리 본연의 임무를 시작하시죠. 예.